오늘 이한이가 이상해요. 낮잠도 안 자고요. 옹알이는 너무 크게 해요. 이한아, 왜 안 자고 계속 옹알이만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하는 거야? 지금 계속 이러고 있어요. 낮잠 잘 시간이 훨씬 지났는데도요. <laughs> 안 잘 거야? 이한아, 좀 자. 어제도 안 자서 너 잠 오잖아. 지금 계속 이러고 있어요. 안 힘들어? 힘들 것 같은데? 아, 안 힘들어? <laughs> 지금 이게, 이거 지금 몇십 분째 이러고 있어요, 이한이. <laughs> 이한아, 오늘 왜 그러는 거야? <laughs> 이렇게 잠을 안 자면 무서운 거란다, 이한아. 응? 어, 낮잠 좀 자자. 응? 낮잠 자. <laughs> 아, 안 잘 거야? 자자. 제발 좀 자자. 어.